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앞부분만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가 거룩히 구별되는 것이라. 베드로전서 1장 15절도 한번 열어보시죠. 베드로전서 1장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분께서 거룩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갖 행실에서 종령에서 거룩할지니라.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동일한 주제로 오늘 말씀을 좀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신자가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는 부분을 다루었습니다. 복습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지난주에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히 구별하셔서 성령님을 통하여 거룩함에 이르도록 이끄시는데 우리 안에서 거룩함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인이 세 가지가 있다. 이 부분을 이제 다뤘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였어요? 금방 우리가 읽었던 말씀들처럼 하나님은 신자를 향한 갈망을 가지고 계시는데 신자가 바로 거룩 구별되는 거예요. 모든 행실에서 거룩해지는 것이 신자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인데 문제는 신자들이 이 중요한 하나님의 갈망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함에 대한 열망이 없어요. 나 구원받았다. 나 죄사함 받았다. 그런 거로 나는 천국 간다. 이걸로 신앙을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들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예요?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행실에서 거룩해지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 그 얘기는 뭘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이나 기대와는 난 상관없이 살겠다. 그건 뭐하고 똑같아? 여기 어린 시절이 있는데 난 엄마 아빠가 뭘 원하든 난 관계없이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엄마 아빠의 자식에 대한 바람이 뭐예요? 건강하고 바르게 잘 크는 거예요. 그죠? 동일하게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신자들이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우리의 신분의 거룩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를 뿌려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히 구별되는 거예요. 이게 신분에서의 거룩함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 우리 신분에서의 거룩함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실제적인 상태의 거룩함을 위해서 신분의 거룩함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우리나라 교계의 사정을 살펴보면 이른바 복음주의 진영이라고 일컬어지는 곳, 예컨대 구원파나 형제교회나 이런 데는 이 신분의 거룩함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떤 모임 같은 데는 성화라는 말만 나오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신자가 성화를 추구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가지고 전국적으로 있는 교회가 두 쪽으로 나기도 했어요. 왜? 우리 이미 거룩해졌다. 뭘 또 거룩해지라는 얘기냐. 이게 이제 일부 구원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이에요. 이 성경을 극히 부분적으로 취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교파교회는 신분의 거룩함보다 상태의 거룩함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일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공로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뭐가 우리가 거룩해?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더러운데 그러면서 자꾸 이 상태만을 강조해. 양쪽 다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신자는 예수님의 공로를 통해서 거룩하게 되었고 그 기초 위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을 향한 또 신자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이다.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왜 거룩한 삶에 관심이 없느냐? 이 신자를 향한, 아들을 향한 하나님의 갈망, 내가 거룩한 즉 너희도 거룩할지니라는 이 하나님의 갈망을 정확히 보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원인이에요. 두 번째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도로 따로 떼어 놓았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요만한 그릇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 그릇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명으로 쓰려고 딱 떼어놓았어요. 나머지 그릇은 세상 사람들이 그걸로 요강을 쓰던 뭐 국그릇을 쓰던 관계없어요. 근데 따로 구별해 놓은, 그래서 그 그릇에다가 짐승의 피를 칠하고 기름을 칠해서 구별해 놓은 것은 어떤 용도로 쓰라고 따로 떼어놓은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쓰라고 따로 떼어놓은 거예요. 그게 거룩히 구별되었다는 말의 성경적 의미예요. 자, 여러분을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를 뿌리시고 성령을 주셔서, 기름은 성령을 예표하죠. 기름은 성령을 주셔서 우리를 떼어놓은 목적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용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여지도록 구별해 놓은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건짐을 받은 거예요. 근데 여전히 내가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성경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과 동화되지 말라고 말하는데 여전히 나는 세상과 동화돼. 세상이 가는 물결을 따라 같이 가게 돼. 그러면 세상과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충돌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한 거룩함을 우리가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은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마음을 떼어내서 우리 같이 놀자. 우리 같이 살자. 술 좀 먹으면 어때? 담배 좀 피면 어때? 노름을 좀 하면 어때? 야동을 보면 좀 어때? 우리 안에 있는 구원받았어도 사라지지 않는 우리의 육신의 소욕을 끊임없이 자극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들면서 끊임없이 세상과 연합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아무리 뛰어난 훌륭한 신자라도 이 세상의 유혹을 또는 세상의 핍박을 단칼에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이 세상에 대하여 그래서 성경은 세상에 대하여 죽었다. 세상도 나에 대하여, 나도 세상에 대하여 죽었다. 이 십자가의 문제가 제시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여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을 모른다. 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세 번째, 우리가 거룩함을 추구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가 뭐냐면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 자기 사랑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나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기를 바래. 내 생각이 최고야. 이러면 참 이제 힘든 거야. 직장에서도 상사가 그런 식으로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도록 모든 직원들을 이렇게 괴롭히면 그것처럼 고통스러운 게 사실 없어요. 가족 안에서는 또 남자가, 남편이 그런 행태를 보이면 그것도 진짜 힘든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자기 중심으로만 교회가 흘러가야 된다 그러면서 고집하게 될 때, 이 자기 중심적 사고방식으로 꽉 차게 되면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충돌할 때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만 하나님의 생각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지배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를 거룩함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는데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어떻게 돼? 하나님의 말씀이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이 계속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함을 추구할 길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지난주에 핵심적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추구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인 세 가지를 이렇게 살펴봤어요. 오늘은 우리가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네 가지, 이제 방해 요소 세 가지를 봤다면 이제 필요한 거 네 가지를 오늘은 살펴볼 거예요. 가장 먼저는 우리가 실제적인 거룩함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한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그분이 우리의 성별이 되셨다, 그런 표현이 나오죠. 그분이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의가 되시고 성별이 되시고 구속함이 되셨다.
그분이 거룩함 자체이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 거해야 된다. 그분 안에 거한다는 것은 내가 그분의 생명을 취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그래서 주님과 내가 연합되어 있으면 그분의 생명이 내 안에 공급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분의 생명은 어떤 생명이에요? 거룩한 생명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 안에 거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의 생명이 자라감에 따라서 신자는 이제 성령님에 대한 인식이 많아집니다. 또렷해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육신을 부인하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익숙해져요. 또 점점 거룩함에 대한 갈망이 커지면서 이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필요를 공급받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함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루 중에서 일부 시간을 떼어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갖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비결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거룩함을 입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고 감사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열심히 간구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기도와 간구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면서 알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우리의 거룩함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내가 얼마나 친밀하게 연합되어 있느냐가 우리의 거룩을 좌우한다는 거죠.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거룩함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거룩함 자체이시고 거룩함으로 충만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거룩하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의 이끄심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매 순간 우리의 육신을 부인하고 성령님의 통치를 받아 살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거룩하신 그분을 더욱더 알아가게 되면 그분의 거룩함을 자연스럽게 닮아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옛날 우리 왜 초등학교 교과서에 큰 바위 얼굴 얘기 나왔잖아요. 아, 저런 사람 어디 없을까? 소년이 계속 큰 바위 얼굴을 바라봤어요. 나중에 그 소년이 어른이 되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 소년을 보고 아, 큰 바위 얼굴이다. 계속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교제하면서 그분의 생명을 계속 내가 공급받게 될 때 자연스럽게 그분의 거룩함이 나의 거룩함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분 안에 거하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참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열어보십시오. 요한복음 15장 4절로 5절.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우리의 거룩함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사랑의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날마다 우리 자신 안에는 어떠한 선한 것도 존재하지 않음을 고백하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분만을 사랑하고 그분의 능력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은 거룩함 가운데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온전히 성령님께 이끌림 받기 위해서 이 세상에 속한 부정한 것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 돈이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돈이 하나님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에 붙들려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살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먼저 빌립보서 4장 한번 펴보십시오. 빌립보서 4장 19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영광 가운데에서 자신의 부요하심에 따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리라. 이 신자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이 얼마나 공허하고 이론적인지 몰라요. 이건 딴 나라 이야기, 이른바 성인이라고 불리졌던 사람들에게나 가능한 이야기처럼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아무런 효력 없는 철학적인 개념입니까? 공허한 담론입니까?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게 뭐예요? 오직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영광 가운데에서 자신의 부요하심에 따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리라. 여러분이 원하는 걸 공급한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님을 향해 있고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고 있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반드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고 계신 분이시다.
여러분이 이 믿음을 갖고 있게 되면 이 세상의 부정한 것들에 여러분 매이지 않습니다. 왜? 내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이 약속을 굳게 붙들 때에 내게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공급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다만 여기서 주의할 것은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혼동하지는 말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저한테 지금 모닝이 필요한데 하나님 저는 그랜저가 필요합니다. 그것까지 하나님이 들어주시진 않아요. 그러나 우리의 필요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악한 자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일까 보냐. 우리 골로새 3장 1절 5절도 한번 살펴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5절. 자, 찾으셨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났거든 위에 있는 그것들을 추구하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에 있는 것들에 너희 애착을 두고 땅에 있는 것들에 두지 말라. 너희는 죽었고 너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느니라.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너희의 지체들을 죽이라. 그것들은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이니 탐욕은 우상 숭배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생활 방식에서 갖는 불만족 때문에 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거룩함의 실제 속에 잠길 때 찾아오는 기쁨과 만족과 평안을 경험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것으로 인해 영향을 받게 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계속 추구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지면 세상 것들이 사라져버려요. 걱정이 사라지고 불평이 사라지고 미움이 사라진다고. 주님의 성분이 사랑과 화평과 기쁨이라고 하는 주님의 성분이 우리를 채우기 때문에. 그런 거로 거룩히 구별된 우리는 이 세상에 부정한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레위기 11장 44절로 45절 보십시오. 레위기 11장 44절로 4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라. 그런즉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자신을 거룩히 구별하여 거룩할지니라. 너희는 땅에서 기는 것, 즉 기는 그 어떤 것으로 인하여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는 주니라. 그런즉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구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부정한 짐승은 먹지 말라고 하시고 부정한 것은 만지지 말라고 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것은 거룩히 구별된 사람이 부정한 것으로 노출된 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거룩함을 배우지 못할까 걱정하시고 염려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담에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죠? 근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 나쁜 사람과 사귀면 물들기 쉽다. 친구 사귈 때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나쁜 친구를 사귀게 되면 그 친구가 하는 걸 따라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아직 어릴 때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선악의 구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호기심으로 따라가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의 부정함에서 거룩히 구별돼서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거룩함을 배우고자 한다면 우리의 삶에 조금이라도 이 세상에 속한 부정한 것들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우리가 온전히 성령님께 이끌림을 받기 위해서는 매 순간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해야 합니다. 우리의 옛사람, 육신에서 나오는 부정한 것들, 곧 음욕, 탐식, 탐욕 등은 거룩함으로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므로 오직 육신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에 연합하여 살아야 합니다. 바울이 고백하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이미 죽은 옛사람, 곧 육신에 속한 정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울은 갈라디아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씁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4절로 25절 한번 열어보십시오. 갈라디아서 5장 24절로 25절. 시작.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면 또한 성령 안에서 걸을지니. 우리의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성령님 안에서 걸을래야 걸을 수가 없어. 왜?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계속해서 다투기 때문에. 그래서 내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은 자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받아들여야만 성령 안에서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매순간 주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해야 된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면. 참 이게 생각처럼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기도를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기도가 이거예요. 주님, 오늘도 제가 살지 않고 주님이 제 안에서 사시기를 원합니다. 저는 저의 육신은 이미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되었습니다. 제 육신의 소욕이 저를 이끌지 아니하고 성령님의 소욕이 저를 오늘 하루도 지배하고 통치하시기를 원합니다. 자신을 주님께 내어 맡기는 기도가 제일 먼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만일 아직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있는 우리의 옛사람이 살아나 움직이려고 한다면 거룩함은 우리로부터 멀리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도록 한다면 거룩함은 가까이 있게 되는 거죠. 우리 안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그분의 생명, 성령님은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님의 온전한 인도를 받아서 거룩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했다는 믿음에 근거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만일에 그리스도인이 육신의 원함대로 살아 부정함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첫 단계는 우리 자신의 육신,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살아났다는 사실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네 번째, 우리가 온전히 성령님께 이끌림을 받기 위해서 성령님으로 충만해져야 하고 그리고 그 성령님께 절대적으로 순복해야 합니다. 거듭나서 하나님의 왕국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살면 우리 육신을 따라 걷지 아니하고 성령님을 따라 걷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육신을 부인하고 오직 성령님께 절대적으로 순복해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은 자신의 뜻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주원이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는 걸 진실되게 깨달으면 더 이상 게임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안 죽었기 때문에, 육신이 펄펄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그 게임의 노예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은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절대적으로 순복하게 됩니다. 그렇게 성령님께 순복하게 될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하늘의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매 순간 성령님을 통해 육신에서 나오는 몸의 행실을 죽이기 때문에 거룩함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 스스로는 거룩하게 되는 것과 거룩하신 성품을 나타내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리 스스로 거룩함을 모방하려고 하는 게 종교예요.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든 이 거룩함의 추구는 모방이에요. 그것이 기독교라 할지라도. 모든 종교의 거룩함은 모방일 뿐이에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참된 거룩함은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심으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함이에요. 성령님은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시거든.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이끌림을 받아서 거룩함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으로 네 가지를 알아봤어요. 그 첫 번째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단지 그분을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끝나지 않습니다. 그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속한 부정한 것들을 멀리해야 된다는 거죠. 친구들과 술자리에 가서 내가 그들과 구별된 채 앉아있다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은 거예요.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안 피하고 여러분의 결단에 달린 것이라면 여러분은 세상의 부정한 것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 매 순간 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해야 합니다. 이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십자가의 공과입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삶. 네 번째는 성령님으로 충만해져서 그 성령님께 절대적으로 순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부담이나 성령님의 음성에 우리가 거역을 하잖아요. 성령을 멸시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양심의 화인을 맞은 것처럼 바뀌어버립니다. 그 전에 킹제임스 중에서 저와 같이 신앙생활했던 한 젊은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 형제가 이제 교회의 어떤 어려움 때문에 모임을 쉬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권면해 주기를, 형제님이 할 수 있는데도 모이기를 게을리하게 되면 형제님 영혼이 세상에 휩쓸려가는 거 순식간입니다. 그렇게 말해 준 적이 있어요. 근데 형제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잠시 쉬는 거지요. 전 절대로 세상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장담했던 형제가 한 2년인가 있다 딱 만나니까 뭐라고 하냐면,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롤러스케이팅 있지? 롤러스케이팅? 일요일날 일 끝나고 롤러스케이팅 타는 게 그렇게 재밌다는 거야. 그럼 형님 지금도 나갈 기회를 찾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요새 그렇게 자유롭고 평화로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벌써 7년째입니다. 지금 완전히 세상으로 끌려가 버린 거예요.
아마도 처음에 몇 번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부담에 좀 찝찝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께서 주시는 찔림을 거역하고 계속 무시했을 때 나중에는 담대해지는 겁니다. 마치 양심이 화인 맞은 것처럼 딱딱해서 바늘로 찔러도 대인 자국에는 통증을 못 느끼는 것처럼 성령님이 주시는 부담을 거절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에 또 여러분 마음속에 주시는 성령님의 부담에 여러분이 즉각적으로 순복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합니다. 그때 여러분 안에 생명과 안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분인 거룩함을 담는 그릇으로 따로 떼어놓고 소유하셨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생명 안에서 연합되어서 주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거룩한 생명을 담아 거룩함으로 옷 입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이제는 거룩히 구별된 우리 안에 이 세상의 부정함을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거룩함으로 채우려는 열망을 갖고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이끄심에 온전히 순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친밀한 사랑의 교제 가운데 거하시면서 우리 안에서 거룩함으로 이끄시는 성령님께 절대적으로 순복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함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내가 거룩한 즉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것이 신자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임을 여러분 깊이 인식하시고 매 순간 모든 행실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